여덟,
아, 형세 판단 타이밍이었는데요. <laughs> 일단 여기는 이렇게 받아도 될 것 같아요.
네.
팻감이 워낙 여기 이런 거 많으니까. 왜냐면 백이 집이 아주 많은 게 아니거든요. 이걸로 뭔가 대마 잡은 게 아니고 그냥 살았기 때문에.
네.
너무 바둑이 어렵네요, 근데.
지금에서야 좀 많이 어려워진 것 같아요.
네네.
하나,
어렵습니다. 어려운 바둑이고요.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이렇게 지킨 것도 너무 이해가 돼요. 이 사활이 정말 불확실했거든요.
네.
근데 이임 바로 잡혔으니까. <laughs> 자, 여기서 백의 팻감.
그 자리가 팻감이 되나요?
되는 것 같아요. 네, 거기까지는 팻감이라고 봐야죠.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기를 물론 흑이 이제 패를 옮겨가는 건 의미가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해서
20초. 하나, 둘, 셋, 넷,
네.
아, 이것도 팻감이 안 되겠네요.
다섯, 여섯,
여기 두면은. 아,
네.
일곱, 여덟, 아홉,
그러네요.
아,
열.
아,
그래, 여기서 초읽기 쓰는 게 냉정했습니다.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네네.
네.
팻감이 안 돼요. 저 막는 것은 일단 안 되고 그러면 이었을 때 이제 이걸 봐야죠. 뭐 따내는 거는 비슷하고요.
따냈습니다.
이걸 봐야죠.
네.
이걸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애매한데요. 이거 패가 이거를 이렇게 그냥 이으면 되겠네요.
네. 위에가
20초.
네, 여기가
옥집이라서요.
하나, 둘, 셋, 넷,
옥집이죠. 자, 일단 훼손했고
네.
다섯,
백은
자, 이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알을 젖혀야 돼요. 알을 젖히는 게 좀 더, 이 사활이 저도 헷갈리는데요.
<laughs> 아, 굉장히 헷갈립니다.
근데 이거 아까 여기 젖힌 걸로요.
네.
다시 보니까 여기 위로 맞고 여기 위로 맞고 늘 때 여기를 막았으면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된 거 아닌가요? 패죠?
네, 패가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모르니까. <laughs> 잘 모르겠으니까.
<laughs> 시간 연장책.
네, 지금 중요한 장면이니까요.
네.
자, 이 사활은 저도 어려워요. 저도 지금 확실하지 않은데 자, 일단 여기를 막았을 때요. 여기?
네.
여기를 막아야겠죠. 여기를 막고 아까 이렇게 두는 건 안 됐잖아요.
네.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다른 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서서 패를 해야 됩니까? 지금 어디를 둔 거예요?
어? 찝었습니다.
아니, 손을 빼면 다 잡으러 가겠다?
그것도 시간 연장책이 되나요?
아, 중앙에 한 집이 안 난다는 얘긴데요. 날 것 같기도 하고 안 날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여기 너무 어려워요.
20초 남았.
네.